내가 좀 레벨을 있다. 이거 배틀. 어이구, 잠깐만. 아니, 이거 이 상자 박스 뭐야? 회색이 있으면 갇힌 거야. 속도도 진짜 많이 올랐는데. 근데 아직도 속도가 느리지가 않아. 왜 이렇게 속도가 느린 것처럼 보이지? 난 저게 리스폰 되거든. 오케이, 나랑 딱 맞는 거 같다. 근데 야, 내 거야. 아, 진짜. 욕심. 얘 죽이는 게 재밌어. 산, 지금. 안 돼. 야, 나 좀 운동 좀 하자. 운동 좀 하자고. 나 좀 스피드 좀 빨리 가, 여기서. 스피드 많이 빨로. 야, 이거. 오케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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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 너 때리지 마. 나 또 스피드 좀 올리자. 너 왜 게임한 거야? 너 내 입 아니야? 내 입 아닌가? 아닐 수도 있어. 나는 3K다. 너 진짜, 와, 진짜, 진짜 죽이지 마, 죽이지 마, 죽이지 마. 진짜 나한테 왜 까불어? 안 싸울래? 싸! 야, 우리 싸우지 마. 좀 싸우지 마라고. 나 좀, 야, 저기 만다. 걔 판됐어. 얘 레벨 뭔데? 오케이. 죄송합니다, 형님. 형님, 죄송합니다. 왜 이것도.
아, 너무 잘 안 보여. 너무 커서. 아, 때리지 마. 저 사람 때리려고 태어난 거 아닌가? 빨리 도망쳐, 도망쳐, 도망쳐요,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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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비밀 들면서 이거 도망가기. 안 돼, 이거 이 좁은 강 안에 가야 돼. 뜨뜨. 너무 작잖아, 이거. 일단은 3밖에 안 주는데? 스피드 좀 올려야겠다. 빠르게 도망치게.
빡살이.
이게 표시가 있어서 좋네. 속도가 1000인데 왜 이렇게 느리지? 아, 가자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니야. 난 이렇게 좁은 구간 안. 오케이. 난 이렇게 좁은 구간 안 있을래. 야, 너 현질했니? 현질했어. 난 현질하기 싫어. 아, 진짜. 저기 넓은 건 아니네. 그 넓은 곳으로 갈 거야. 오케이. 나 혼자밖에 없다. 빨리. 아. 뭐야, 펫이. 나도 두 명인데 넌, 몇이, 나한테 할 말 있어? 내가 막, 이거 어떻게 하냐? 아, 이거 어떻게 나. 이거 좋아. 봐봐. 이렇게 좋은 걸 나만 쓰게 해주지. 너무 커, 이거. 그런데. 아, 내 크기랑 비슷하다.
오케이. 난 갖고 있어. 말해주세요. 내가 얼마나 힘들었든. 야, 1K가. 야, 1K가 무슨. 야, 1K 죽여버릴 거야. 야, 너 이름 1K. 야, 진짜. 펫이 한 명밖에 없. 한 명. 한 명. 한 명. 한 명. 한 명. 오케이. 아, 진짜 너 무슨 1K 좀, 나 좀 때리지 마. 너가 먼저, 내가 먼저 했지만 1K 때 계속 때리네. 야, 1K. 1K. 펫 한 명? 펫 한 명? 두 명? 세 명? 네 명? 다섯 명? 빨리 하시지. 야, 잠깐만. 너 때리지 마. 때리지 마. 때리지 말라고 좀.
연발.
좀 때리지 마. 이 1K 같으니. 야, 1K, 너. 그래. 난 그냥, 누가 1K야? 누가 1K야? 오케이. 야! 안 돼. 오케이, 진짜 세. 야, 너는 왜 이렇게 크냐? 와, 25K인데, 나 3K인데? 이거 크기 차이가 많이 나는 거 아니에요? 원래부터 컸어요? 컸다. 한번 쏴볼래요? 바로 죽이네. 아, 너가 원래부터 컸구나. 아니네. 너 렉 때문에, 너 사람 밟고 살았지? 아니요. 야, 말해, 말해. 아니요. 아니요. 야. 내 자리. 내 자리야, 좀. 내 자리. 내 자리. 내 자리. 내 자리. 내 자리. 내 자리. 두 명? 야, 두 명. 덤비기. 쉽지?
아. 바로 오기 전. 야, 내가 실수로 타버린 거다. 사람이 이거 좀 속도를 높이. 아니야, 안 때릴 거야, 안 때릴 거야, 안 때릴 거야. 편하게 살자, 좀. 됐다, 이제 편하게 살 수 있네. 야, 이거 계속 때리네, 이거. 짜증나. 너무 짜증나. 뚜뚜뚜. 예, 비슷해. 어! 너냐? 너는 뭔데? 25K이고, 나 3K다. 진짜. 계속 반말 쓰네, 얘가. 어? 어? 응? 얘 뭔데? 20K가 뭐야? 야, 너 진짜 20K니? 20K다. 아니야, 설마 20K 사람만큼 아니지. 왜 이렇게 세냐? 너 왜 이렇게 세? 야, 너 현질했냐? 20K야, 나. 나 왜 3K지? 나만 외톨이야. 나만 외톨이야. 나. 야, 아니, 25.K였어. 그렇지만 얘는 진짜, 아, 내가 작은 걸로 해야 하니? 맞다. 안 돼. 근데 좀 낫네. 근데 싸우지 않은 것보다 더 나아. <laughs> 속도가 진짜 느려, 나. 속도가 나는 진짜 느려. 안 돼. 난 이길 거야. 이길 거라고. 2K 가자. 2K 가자. 2K 가자. 2K 가자. 2K 가자. 와다다다다. 속도 빠르면 뭐가 좋죠? 속도 빠르면 속도가 좋은 거야. 아, 진짜! 나 때리려면 뭐가 좋냐고! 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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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어이가 없네. 나만 때리네? 야, 아, 진짜 때리지 말라고, 좀. 야, 그럼 나도 야, 뭐가 먼저 시비했으니까 나 때려줘. 아, 진짜. 나 죽이는 거 아니다.
잡아야 돼, 뒤에. 아, 뒤에 못 보겠다. 이렇게 와야겠다.
목 너무 길어.
어. 가자. 가자고. 속도 2000 가자. 내 속도 진짜 몰라. 2000. 됐다. 와, 진짜 빠른 속도. 오, 개빠른 속도. 호, 호. 뚜뚜뚜뚜뚜. 이 뜨는 거고, 이렇게 안 뛰는 거야. 이건 뛰는 거고. 뛰면 이 50K가, 야, 50K야, 50K야. 잠깐만. 야, 너 5000이다, 힘이. 이거 50K라 말하면 좀 그러니까 이거 힘이 5000이라 말해야겠다. 너 힘 5000이다? 너 힘 3000인데. 안 돼. 빨리 도망쳐. 도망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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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쳐. 저긴 진짜 센 곳인데? 야, 왜 저기에 스폰 포인트 된지 궁금해, 그런데. 왜 저기에 스폰 포인트 되지? 힘 좀 키워야겠어. 2편 힘내도록 하겠다. 끝.